오늘은 디파이 생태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대장주 중 하나인 에이브에 대해 심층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과 차트 흐름, 주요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자세히 다뤄볼 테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먼저 에이브의 최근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 기준으로 에이브의 가격은 약 삼십오만 이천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하루 동안 소폭 하락하는 모습인데요. 올해 유월 중순 고점인 약 사십오만 원대에서 조정받아 삼십만 원 후반대에 머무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차트를 보면 연초부터 이월과 삼월 사이에 큰 하락세를 보였고 사월부터 서서히 회복세를 나타내다가 유월 중순 다시 가격 조정을 맞으며 내려갔다가 최근 소폭 반등 신호를 보이고 있죠. 거래량도 꾸준히 유지되어 투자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뜨겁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에이브가 여전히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에이브는 탈중앙화 금융시장에서 대출과 차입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표적 플랫폼으로 누구나 자산을 예치해 이자를 벌 수 있고 담보를 제공해 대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전통금융과는 다른 혁신적 금융 인프라로서 탈중앙화 금융의 핵심 축 역할을 담당하고 있죠. 최근 이더리움 네트워크 확장과 레이어 투 솔루션의 발달, 그리고 다양한 블록체인과의 cross-chain 호환성이 강조되는 상황에서 에이브는 multi-chain 전략을 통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폴리곤, 아발란체, 옵티미즘, 아비트럼 등 여러 체인에서 서비스를 확장하며 사용자 접근성과 편의성을 높이고 있죠. 이는 에이브가 다양한 네트워크에서 동시에 작동하는 하이브리드 금융 인프라로 발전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에이브는 자체 거버넌스 토큰인 에이브를 통해 커뮤니티 주도의 플랫폼 운영과 의사결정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최근에는 staking 보상을 강화하고 수수료 구조를 재설계하는 등 플랫폼 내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다각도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죠. 이러한 움직임은 장기 투자자들을 위한 신뢰 구축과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 마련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 에이브는 smart contract를 기반으로 한 안전성과 투명성, 그리고 자동화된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사용자들이 상대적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로 자리 잡았습니다. 물론 디파이 생태계 특성상 smart contract 취약점이나 해킹 위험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에이브는 지금까지 비교적 안정적인 운영 기록을 유지해왔습니다. 시장 전반의 분위기도 에이브에 긍정적입니다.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확실성과 전통 금융의 한계가 부각되면서 디파이로의 관심이 계속 확대되고 있는데요. 특히 기관 투자자들의 시장 참여가 늘어나면서 디파이 프로젝트에 대한 신뢰가 점차 쌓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에이브는 확고한 입지를 구축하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죠. 앞으로의 가격 전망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삼십오만 원대에서 확실한 지지선을 확인하며 삼십칠만 원에서 사십만 원대까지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세계 경제와 금융 규제의 환경의 변화에 따른 변동성은 상존하니 투자에 있어서는 항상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중장기 전망은 훨씬 밝습니다. 디파이 시장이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하고 에이브가 지속해서 multi-chain 지원과 레이어 투 통합, 그리고 신상품 출시 등을 진행한다면 가격 상승 동력이 충분히 확보될 것입니다. 또한 에이브의 커뮤니티 강화와 생태계 내 파트너십 확대도 가격 상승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하지만 항상 주의해야 할 변수도 존재합니다. 글로벌 규제의 불확실성, 경쟁 심화, 그리고 기술적 위험 요소들은 투자자의 신중한 접근을 요구합니다. 따라서 투자 시에는 포트폴리오 분산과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요약하자면 에이브는 현재 조정 국면에 있으면서도 거래량과 기술적 안정성을 바탕으로 다시 반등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봤을 때 디파이 분야의 핵심 플레이어로서 생태계 확장과 기술 업그레이드를 꾸준히 이어가고 있어 투자 매력도가 매우 높습니다. 오늘 영상이 에이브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시장 동향과 주요 코인 소식을 알기 쉽게 전해드릴 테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현재 코인 시장, 그 중심에서 누군가는 묻습니다. 왜 나는 늘 고점에 사서 저점에 팔게 되는 걸까? 답은 단순합니다. 정보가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정확한 타이밍과 전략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뉴스도 아니고 또 커뮤니티의 소문도 아닙니다. 지금 움직이는 세력의 손을 따라가는 것. 이게 바로 코인 시장에서의 생존법이자 지속적인 수익을 만드는 핵심 공식입니다. 바로 지금 고래가 사는 코인 채널에서 그 해답을 드립니다. 현 시점 정보방에선 단순한 추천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날의 시장 분위기, 세력의 매집 흔적, 기술적 지지 저항선, 그리고 호재 일정까지 모두 분석해 지금 이 코인을 이 타이밍에 들어가면 왜 유리한가 명확한 근거와 함께 알려드립니다. 예를 들어 최근 제공된 보라코인 유월 십일 매수 타점으로 제시된 가격은 백사십칠 원, 다음날 고점은 무려 백육십삼 원 이상, 하루 만에 약 십일 퍼센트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시장을 꿰뚫는 통찰과 기술의 결과입니다. 코인은 정보가 전부가 아닙니다. 선행 정보와 선점 전략이 핵심입니다. 코인 시장은 속도가 생명입니다. 특히 알트코인 시장은 대형 이슈 하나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순식간에 움직이는 초민감 영역이죠. 하지만 우리가 진입해야 할 타이밍은 단순히 급등 직후가 아닙니다. 급등하기 전 상승 초기 신호가 잡혔을 때 바로 그 타이밍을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정보방에선 단순히 이 코인 유망하다는 식의 이야기 대신 상승 초입 진입 전략을 중심으로 합니다. 그리고 수익 실현은 상승의 후반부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기 때문에 짧게는 하루, 길게는 일주일 안에 단기 수익을 반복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왜 알트코인일까요? 비트코인이 시장의 방향을 잡는다면 알트코인은 그 흐름 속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레버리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알트코인은 과거와 다르게 생태계 중심, 실물 연동형, 에이아이 등 특정 테마를 기반으로 구조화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무작정 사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알트코인이 어느 시총 구간에 속해 있는지, 현재 거래량이 어떻게 붙고 있는지, 파트너십이나 기술적 호재는 무엇인지 분석을 기반으로 진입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핵심 요인들을 바탕으로 알트코인의 단기 상승 시나리오를 그려드리고 그에 맞는 진입 시점과 목표가 손절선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선택해야 할 건 더 많은 코인을 아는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를 아는 겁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은 여러분이 보고 있는 유튜브 영상이나 뉴스 기사보다 훨씬 빨리 움직입니다. 그 타이밍을 잡기 위해선 실시간 대응, 매일 분석, 그리고 경험이 집약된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을 정보방에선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세요. 별도 조건도 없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료 전환 없습니다. 그저 유튜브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실전 투자 정보방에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문자가 어려우신가요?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에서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보내주셔도 바로 상담 가능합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 코인 언제 사야 하나요? 답은 명확합니다. 지금 정보방에 들어오셔야 합니다. 단 하루, 단 일 회의 진입 타이밍이 여러분의 투자 패턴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상승 초입 진입, 상승 후반부 매도, 장대 양봉 포착, 손절 리스크 최소화 전략, 실시간으로 받고 직접 대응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참여라고 문자하세요. 그리고 새로운 수익의 흐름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정보방에서 참여하는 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